성경통독 사전 보아스의 성문재판 이야기입니다. 구약성경 제사장 나라 경영 이야기 가운데는 여러 재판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보아스의 성문재판 이야기입니다. 나오미와 룻 문제를 본격적으로 다루기 위해서 보아스는 베들레헴 성읍 장로 10명을 초청하여 베들레헴 성문 재판을 엽니다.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에 앉아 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 모를 자가 지나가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아무개여 이리로 와서 앉으라 하니 그가 와서 앉으매 보아스가 그 성읍 장로 10명을 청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여기 앉으라 하니 그들이 앉으매. 이렇게 함으로 베들레헴 성읍 장로 10명 앞에서 나오미 문제가 공식 거명되어지고 그 기업 모를 자는 나오미는 책임지되 룻은 책임질 수 없다라고 선언하므로 결국 룻까지 책임지겠다는 보아스와 룻은 결혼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성문의 이 성읍 장로들의 역할이 아주 중요했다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성문 위에는 대개의 망루가 있었고 성문 안쪽에는 성읍의 장로들이 앉는 곳이 있어 장로들은 이곳에 모여 공적인 일들을 처리하고 중요한 거래도 행했습니다. 그리고 사법적 재판도 담당했습니다. 성문에 앉은 것은 재판의 의미, 재판을 할 만한 사람이라는 의미도 지녔습니다. 이들의 공정한 재판이 결국 룻과 보아스의 결혼으로 이어졌고 룻기 4장의 보아스의 족보 이야기로 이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이후에 보면 북이스라엘 아합 왕 때 이세벨이 나봇의 포도원 문제를 놓고 재판을 열게 되는데 이 재판 과정에 참여했던 장로들이 부패하여 결국 나봇을 죽게 만드는 안타까운 불의한 재판 사건의 결과도 보여집니다. 따라서 베들레헴 성문에 앉아서 재판을 하게 된 이 10명은 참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던 사람들이다 라고 성경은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